안녕하세요, 장허수입니다. 오늘은 생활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칠월 칠일 생활 부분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기존에 있던 재료들도 다 갈아서 새로운 재료로 쓰게 만들어 주었고, 영지에서 만들 때 들어가는 재료도 바뀌었죠. 우선 정령의 회복약이 버섯이 아닌 오로지 꽃으로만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 개 만들 때 이십구 원, 경매장에서 개당 이십구에서 삼십 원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재료를 수급해서 판매한다 가정했을 때 육십 골드 수준의 이득을 챙길 수 있습니다. 예전만큼 눈으로 보이는 이득은 많이 없어 보입니다. 다음은 수렵, 낚시, 고고학입니다. 대표적으로 오레와 융화 재료를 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 종류만 하더라도 오레와 융화 재료를 제작할 수 있으며, 제작하면 삼십 개당 이백 원이 소모되고 거래소에서 한 개당 십일 원 정도 거래되고 있습니다. 삼십 개 기준으로 백십 원 정도 이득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렵과 낚시는 병행하면 요리와 만찬까지 제작이 가능합니다. 고고학은 고고학 지도를 제작 가능한데 지도 제작 후 입장하면 상자가 하나 있다고 합니다. 물론 거기서 무엇이 나올지는 본인의 운입니다. 자, 그럼 바뀐 점은 대표적으로 알아보았고 무엇을 하면 좋을까요? 여기서부터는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참고만 하시고 스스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전 생활에선 채집이 제일 효율이 좋았습니다. 골든핑거를 통해서 빠른 속도로 생활의 기운을 녹일 수 있었고, 제작되어 나오는 정령의 회복약은 제일 값어치 있는 제작템이었죠. 허나 지금은 제일 효율 좋은 건 고고학으로 많이들 뽑습니다. 생활 개편으로 한 번에 사용되는 생활의 기운이 늘어나고 획득할 수 있는 재료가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미니게임 보상이 엄청납니다. 물론 다 성공했을 때 얘기입니다. 성공을 위해서 미니게임 난이도 하락이 필수입니다. 영지에서 제작을 통해 미니게임 난이도 하락, 미니게임 보상, 슈퍼아머 등을 챙기는 게 좋습니다. 낚시도 이와 비슷합니다. 투망을 이용해 미니게임을 통해 엄청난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한자리에서 가만히 있어도 된다는 점이 장점이자 단점이죠. 다른 생활들과 달리 유일하게 제자리에서 하는 겁니다. 각종 요리와 만찬의 재료로도 들어갑니다. 쓰임새가 많은 생활입니다만 생기가 더럽게 안 내려갑니다. 인내심이 필요하죠. 현실만큼은 아니지만 타 생활들에 비하면 말입니다. 그래도 시간이 여유 있다면 제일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수렵도 많은 부분 개편되었습니다. 오레와 융화재료, 요리, 만찬 등에 이용됩니다. 그리고 사냥이라는 수렵 시스템은 개인적으로 생활 중 제일 재미있지 않나 싶습니다. 생활의 기운 빠지는 속도도 빠릅니다. 다만 덫과 삼십 레벨 때 사용할 수 있는 추적 스킬의 효율이 쓰레기입니다. 덫은 구백의 생기를 잡아먹는데 그 보상이 꼭 좋다고 할 만한 건 아닙니다. 앞서 말한 고고학과 낚시는 미니게임을 통한 등급제 보상이었다면 수렵은 확정 보상입니다. 덫을 설치하고 십오 분이 지나면 무조건적으로 보상이 주어지는 거죠. 그래서 그런지 상대적으로 낮은 보상이 주어집니다. 오늘 정말 게임할 시간은 없고 생기는 꽉 차있고 이것저것 할 게 너무 많네 라는 분이 아닌 이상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리고 삼십 레벨 추적 스킬로 사용해서 얻을 수 있는 황금토끼는 그냥 안 하는 게 낫습니다. 보상도 랜덤 보상인데 굳이 근처에 널려있는 토끼들을 뒤로하고 쫓아다닐 만큼 매력적인 토끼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여 들어가시더라도 주변에 검은 토끼는 갈무리하지 말고 황금 토끼만 갈무리하세요. 죄다 생기 잡아먹는데 보상은 똥만큼 줍니다. 이것만 패치를 안 올린 건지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벌목과 채광이 있는데 짧게 말하면 기본 재료 외에 현재 어디다 써먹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추후에 영지 관련 업데이트가 되면서 사용처가 확대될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은 듭니다만 그거 하나 가지고 지금부터 모아두기엔 부담스럽겠죠? 한마디로 안 하는 게 낫습니다. 결론적으로 시간 대비 효율이 제일 좋은 건 고고학 미니게임입니다. 고고학은 어차피 리스폰되는 자리가 정해져 있기에 여섯 군데 정도만 빙글빙글 돌면서 하면 생기가 사라지는 걸 볼 수 있죠. 물론 이십 레벨 이후 이야기입니다. 미니게임도 해야 되니까요. 같은 개념으로 수렵도 비슷하게 생기가 빠지긴 하지만 미니게임 등이 없으므로 얻는 효율이 별로지 싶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여유 있다고 한다면 낚시와 수렵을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다 생각됩니다. 낚시 투망을 이용해서 최대한 생기를 녹이고 수렵으로 어느 정도 재료만 얻고 오래와 융화재료, 음식, 만찬까지 노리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낚시만 하고 수렵을 경매장에서 사는 방법도 있습니다. 시간이 여유 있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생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모두 한 번씩 생각해 보시죠. 무엇을 하는 게 제일 좋을지. 저는 낚시와 수렵, 채집을 통해 자가수급 정도만 하려 합니다. 그냥 그때그때 필요한 거 모아서 제작 돌려서 사용하고 너무 많으면 팔아야지 수준으로요. 예전처럼 이거 하나만 밀어보자가 아니라 자신의 상황에 맞춰서 효율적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영상은 플래티넘 필드가 아닌 필드를 기준 직접 돌면서 확인한 것도 있고 커뮤니티 게시글을 토대로 확인하여 제작하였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